주식회사 풍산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뒤에 있는 사거리 연장탄, 풍산의 주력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저희 군에서 가지고 있는 포병 탄약에 비해서 사거리가 배로 증가된 적축이 중심 지역에 있는 표적을 무력화할 수 있는 탄약으로서 거의 막바지에 전력화에 이르고 있는 탄약이 되겠습니다.
사거리 연장탄, 이름이 굉장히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는 직관적이면서도 생소합니다. 어떠한 특징과 장점이 있을까요?
그래서 기존의 탄약은 약 40여 킬로의 사거리라면 그 탄약은 50km 이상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 탄약으로서 기존 탄약에 비해서 사거리가 좀 신장되었다는 의미에서 사거리 연장탄이 되겠습니다.
네, 바야흐로 K방산 시대입니다. 국내 시장 혹은 해외 시장 공략에 대한 계획이 따로 있으실까요?
그렇습니다. 기존 저희 포체계에서 발사하는 탄약으로서 50km를 넘는 탄약은 거의 지금 현재 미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탄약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력화가 돼서 우리 군이 사용하게 되면 해외 수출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풍산에서 개발한 드론 굉장히 특이합니다. 원통형으로 길게 생겼는데요. 여기 보니 개인 휴대 전투 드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드론입니까?
보시는 개인 휴대 전투 드론은 표적 성질에 따라서 적 인원 및 장비를 무력화할 수 있는 파편 고폭탄과 보시는 바와 같이 전차 및 장갑차를 관통을 해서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파편성형 관통탄 등을 개발하고 있고, 특히 감시정찰, 중계기 등 전투지원 임무를 할 수 있는 모듈에 된 장비를 탑재를 해서 운용할 수 있는 휴대 전투 드론입니다. 이 휴대 전투 드론은 개인이 휴대할 뿐만 아니라 항공기, 함정, 유도탄에도 탑재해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투 드론이 되겠습니다.
설명을 들어보니 탄약 전문업체인 풍산의 특성을 가장 잘 살린 드론이 아닐까 합니다. 이 드론 어떻게 해외 시장을 공략하겠다, 국내 시장을 점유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 군도 미래 전장 환경과 전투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다양한 무기체계를 쓰고 있는데, 이런 전투드론의 미래 전장에 어떤 게임 체인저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우리 군이 사용하면 해외 수출의 활로에도 상당히 기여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LIG 넥스원, 대한항공 등 많은 업체들이 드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풍산만의 개인 휴대 전투 드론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드론이 아닌 동축 드론을 저희가 개발해서 현재 기술 개발을 상당히 성공적에 있고, 이것이 성공하게 되면 일반적인 드론에 비해서 더 큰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